지난 25일 인천 아시안게임 경기장에서 38개 금메달이 수여됐습니다. 중국은 그중 20개 금메달을 따내면서 총 155개 메달로 메달 순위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男子100米自由泳决赛中，
남자 자유형 100m 결승전에서 중국 닝저타오 선수가 47초 10의 성적으로 우승을 거머쥐과 동시에 아시안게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박태환 선수는 1초 05의 격차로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남자 접영 50m 결승전에서 중국의 스양 선수가 23초 46의 성적으로 우승을 따냈고 동시에 아시안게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여자 자유형 800m 결승전에서는 중국의 비이룽 선수가 8분 27초 54의 성적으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지난 25일 조정 경기에서 7개 금메달이 수여됐습니다. 중국 대표단이 출전한 남자 더블스컬, 경량급 쿼더러플 스컬, 에이트, 여자 경량급 더블스컬, 쿼더러플 스컬 등 5개 종목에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이로써 조정 경기가 전부 끝났는데 총 14개 금메달 가운데서 중국 조정 대표단이 금메달 9개, 동메달 1개를 따냈습니다. 중국의 류하오는 남자 역도 94kg급 결승전에서 394kg의 최종 성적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25일에 펼쳐진 사격 경기에서는 총 10개 금메달이 수여됐는데 이 중 중국팀이 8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남자 더블트랩 결승전에서는 중국의 후빈 위안이 우승을 차지해 16년 만에 중국이 다시 더블트랩 개인전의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됐습니다. 남자 50m 소총 복사 결승전에서 류강, 자오성퍼, 란싱으로 구성된 중국팀이 1876발로 단체 우승을 차지함과 동시에 지난해 프랑스팀이 세운 세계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어진 개인전에서는 자오성퍼가 최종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이 밖에 중국팀은 남자 스탠다드 권총 25m, 남자 러닝타겟 10m 단체전과 개인전에서 총 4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여자 이중트랩 단체 결승전에서 바이팅, 장야페이, 주메이로 구성된 중국팀이 최종 우승을 따냈습니다. 펜싱 에페 단체전에서 순이원, 순이제, 하오자루, 쉬안치로 구성된 중국팀이 한국팀을 누르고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체조 경기에서 중국의 야오진란 선수가 자유체조 종목에서 우승을 차지했으며 저우카이가 철봉에서 최종 우승을 따냈습니다.